구성하고 임명장을 드렸습니다. 우리 김태복 장군님이 위원장을 맡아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부위원장 전인구 장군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무총장 김한기 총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성덕 장군님 국방전략위원장을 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재걸 전략위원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박천진 전략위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윤권헌 전략위원님이십니다. 그 외에도 다른 분 계시는데 안 오셨습니다만은 우선에 우리 국방전략위원회 김태복 장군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전략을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방송 아직 시작 안 해가지고 다시 제가 큐 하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는 걸로 하고.
지금부터 해주시죠.
지금 네.
그래서 자유통일당은 우리 자유통일당은 대한민국의 국가 위기가 지금 왔다고 보고 이 국가 위기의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김정은의 핵 보유, 또 수소폭탄의 개발과 보유로 인한 국방력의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이것 때문에 한미 동맹을 더 강화하고 한미일 협력을 강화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존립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때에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 정권으로서 김정은을 위해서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고 또 친중 노선을 걸어서 지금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국민을 위협하고 있는 이러한 때에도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하지 않을 정도로 완전한 친중 사대주의 정책을 답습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자유통일당은 국방 전략의 근본적인 문제가 발생했다. 따라서 국방 분야의 전문가이신 김태복 장군님을 위원장으로 해서 국방전략위원회를 구성해서 강력하고 명확한 국방 전략을 제시하고 국민들과 함께 이 나라를 국방의 위기, 국가 안보의 위기, 국가 존립의 위기로부터 구해내고자 합니다. 우선 김태복 장군님께서 국방위원장을 맡아주시고 이 자리에 오신 국방전략위원님들께서 국가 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 당이 아직까지 큰 정당이 아닌데 중요한 직책을 맡아주시고 헌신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선 김태복 장군님께서 위원장으로서 국방전략위원회를 어떻게 구성했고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방전략위원회 위원장 김태복입니다. 저희들은 평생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전후방 각지에서 헌신을 했던 역전의 용사들로 다 구성이 됐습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지켜온 대한민국이 문재인 정권 2년 반 만에 완전히 적화통일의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앞으로 자유통일당의 국방위원으로서 자유민주주의 수호, 자유시장경제 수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핵무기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고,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의 하수인이 되어서 또 한미동맹보다는 친중 쪽으로 기울면서 대한민국의 위기에 처해 있고, 또 전방의 국방력은 빗장을 열고 그리고 국군을 무장해제해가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들은 자유통일당에서 자유통일의 그날까지 대한민국 국방을 튼튼히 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부위원장을 맡아주신 전인구 장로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예. 저희는 앞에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평생을 국가안보에 주력을 하는 역할을 하면서 우리가 뒷받침한 덕분에 대한민국이 안정적으로 발전하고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될 수 있도록 뒷받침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대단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큰 주축이 바로 한미동맹이라는 이런 튼튼한 관계가 바탕이 됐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근래 들어서 이런 좋은 관계가 지금 상당히 크게 흔들리고 있고 주변 그 우방국과의 그 관계가 흔들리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군 내부 이 정신전력 강화로부터 또 대외적으로 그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그 한국군의 전력을 더 대외적으로 과시하는 이런 모든 여러 가지 역할에 우리 당에서 앞서주는데 저희가 일조를 할 수 있도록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앞으로 자유통일당을 통해서 자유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저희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승덕 장군님, 공군 장군이고 파일럿 출신이십니다. 신승덕 전략위원님 말씀하셨습니다.
예, 전략위원 신성덕입니다. 저는 국방을 위해서 딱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핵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핵을 가져야 됩니다. 핵을 가진 자 앞에서 핵을 갖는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핵을 갖는 방법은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해서 미국으로부터 확실한 핵 우산 보장을 받든지 아니면은 자체 핵 보유 추진이 있겠습니다. 혹자는 자체 핵 추진을 하면은 세계로부터 엄청난 제재를 받는다는데, 그러나 조건부에 기초해서 조건부로 핵 보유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 차원에서 이런 핵 보유 문제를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한국도 미국처럼 우주군 창설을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우리 자유통일당에서 추진하면 좋겠습니다. 왜서 그런가 하면 우리가 한중일 3국의 역사를 봤을 때에 우리가 비록 한국이 작은 나라였지만 역사적으로 최첨단 기술에 관한 한 중국과 일본과 비슷하거나 우리가 앞서거나 했습니다.
예를 들면 고려시대 때만 해도 나라는 물론 우리가 적고 군사력이 약했지만 최무선이 빨리 화약 제조법을 배웠고 화포를 제작해서 왜구를 물리친 데 혁혁한 공을 세웠다든지, 또는 조선 왕조에 들어와서도 편전이라든지 이런 게 그 당시에는 상당히 첨단 무기였습니다. 편전. 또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사용하신 대포라든지 판옥선 그리고 거북선, 이것은 대단한 조선 기술력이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삼국이 거의 최첨단 기술에 관한 한은 비슷했고, 우리 선조들이 최첨단 과학기술에 관한 한 중국과 일본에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해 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한국은 중국과 일본에 비해서 최첨단 군사과학기술이 역사상 가장 낙후해 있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일본은 2007년도에 가구야 우주선을 띄워서 달을 일주하면서 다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도에는 중국이 창어 3호를 보내서 달에 우주선을 착륙시켰습니다. 즉 이게 뭘 말하는가 하면 한국의 하늘은 중국, 일본에서 완전히 제압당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게 우주 기술이 달나라에 갈 정도면 그게 군사기술로 전용이 되면은 우리는 하늘로부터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유통일당 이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서 미국한테 배우면서 미국이 우주군을 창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주군을 창설할 수 있도록 우리 당 차원에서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우주선에 대한 것은 지금 현재 우리 국가 전략으로 되어 있습니까? 수립되어 있습니까? 추진되고 있습니까?
계획은 잘 세워놨는데 그게 실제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잘 세워놨는데 예산 관계상 등등해서 계획대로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 계획 내용의 요지하고요, 추진 현황 요 두 개를 조금 한번 구해서 주시죠.
근데 그건 추후 좀 연구를 하겠습니다. 저도 그 국가계획, 우주계획에 관한 대해서는 상세하게
저는 이 우주선, 우주군 창설은 처음 들어봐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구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사무총장님, 김한기 총장님 말씀입니다.
네, 김한기입니다.
저희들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운 역사와 또 70평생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고 또 생각했던 우리 국민이며 또 40평생을 군에 바쳐온 군인입니다. 저희가 아스팔트에 3년 동안 나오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나라꼴이 또 돌아가는 안보나 국방이나 이러한 것이 국민들과 완전히 떨어져서 가기 때문에 또 끼리끼리 정책과 끼리끼리 그러한 그 모양새로 돌아가는 나라가 저희들은 느끼는 정상적인 국가가 아닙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우리 경험과 또 우리 동료들과 또 후배들과 얘기를 나눠서 국방과 안보에 국민의 뜻을 전달하고 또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고 그래서 자유통일당과 김문수 대표를 돕기로 하였습니다. 지도 판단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재걸 전략위원.
예. 저는 오늘 국방전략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우리의 주적인 김정은과 문재인을 제거하는데 그 지혜를 모으는데 일조를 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천진 전략위원.
예, 박천진입니다. 국가의 모든 체계가 시스템화가 다 무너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부터 자유통일당을 중심으로 시스템을 복원하는데 특히 그 분야에서도 국방 분야에서도 시스템을 복원시키고 비정상을 정상화로 하는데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왔고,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예, 감사합니다. 다음 윤권헌 전략위원.
이건.
예, 저는 윤권원입니다. 저도 여기 계신 선배님들처럼 이제 일생의 직업을 군인으로 살아왔는데 국가 안보나 국방역에는 고래로부터 내려오는 분명한 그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국제정치 환경이나 지정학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모든 안보정책, 국방 이런 걸 다루는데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 가지고 중국과 삼불 합의를 한다든지 뭐 9.19 남북 군사합의, 그다음에 한미 동맹의 그 기초를 이루고 있는 일본과의 지소미아를 파기하려고 시도한다든지 이런 거를 보면은 이거는 국가 안보나 국방의 원칙을 지키려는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파괴하려는 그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안 되겠다. 우리 자유통일당의 강령이 매우 현실적으로 잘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여기에 일조를 하겠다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와 국방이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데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이십니다. 흥이십. 이흥구 전략입니다.
네.
흥.
국방전략 기획위원 이흥구입니다. 저는 젊음의 그 청춘을 DMZ 지휘관을 하면서 참 국가의 안보에 제가 좀 충성을 다했고, 또 사회에 나와서도 참 70년, 80년, 90년, 이 40, 50년 동안 번영된 대한민국에서 혜택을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국가를 이렇게 참 멸망 직전까지 오도록 국가를 망쳐놓는 이 현실, 3년 동안 줄기차게 애국 활동을 했습니다. 이제 자유통일당에서 몸을 담고 전략기획위원으로서 위국 헌신의 정신으로 열심히 봉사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다 말씀해 주셨는데 조수열 우리 회장님 한 말씀 하시죠.
아닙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우리 그냥 추천도 해주시고 또 자리를 많이 만드셨네요.
하시오.
한 말씀 하시죠.
대단히 기쁩니다. 지금 저 국방전략위원회가 이렇게 매주 지금까지 회의를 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또 우리 그 우파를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인 이 자유통일당이 창당되고 또 우리의 그 싸울 줄 알고 적과 아군을 아는 김문수 대표님을 지도자로 모시고 이렇게 그 국방전략을 논하게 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한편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무너져가고 허물어져가는 우리의 국방안보를 더욱더 튼튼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해서 우리 대표님을 정말 한 축이 되어서 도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나오신 이분들은 정말 평시에도 태극기를 들고 광장에 뛰어나왔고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이 정말 매주 토요일 또 수요일 이렇게 되면은 모여서 토의를 하고 하는 그러한 정말 군지략가들입니다. 이분들이 우리 대표님을 적극적으로 보좌한다면은 우리 국방안보 한 축은 맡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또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영입을 해서 우리 대표님을 도우고 우리 자유통일당을 방패로 해서 나갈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국방전략위원회가 출범하게 된 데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국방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략위원회를 만들어서 전략을 세우고 우리 당원들이 앞장서서 국민과 함께 나라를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 국방 부분은 가장 중요한 점이 한미 군사동맹이겠습니다. 사드까지도 미국이 그냥 가져와서 배치해 하겠다는데도 그것을 막고 있는 이 국내의 종북 좌파를 척결하고 문재인이 그 가장 우두머리로서 우리 자유통일당의 주적은 바로 문재인이다. 이 점을 우리는 확고히 하면서 문재인의 모든 정책 중에 가장 중요한 이 9.19 남북 평양 군사 합의문 자체를 파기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반미, 반일, 친북, 친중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면서 우리 대한민국 전체를 적화통일의 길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용감하고 또 제대로 전략을 가진 군 그리고 민 모두 합쳐서 문재인이 친북, 친중, 북으로 서쪽으로 대한민국을 끌고 가서 붉은 통일을 하려고 하는 것을 막고 우리는 미국과 일본과 협력을 하고 세계와 협력을 해서 자유통일의 나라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 한강의 기적을 넘어서서 대동강의 기적 그리고 낙동강, 압록강, 두만강 그리고 만주벌판 시베리아를 넘어서 진정한 자유의 기수로서 자유의 등불로서 우리 대한민국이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가장 중요한 점이 바로 국가의 안보, 국방이다. 국력이 없는 데서 아무리 경제가 앞서고 과학, 기술, 교육, 문화 아무리 꽃피우고 싶지만 식민지가 되고 적화가 되어버리면 다 죽어버린다는 것을 북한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김정은 독재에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확고한 국가 안보 의지, 그리고 확고한 전략 전술, 그리고 잘 훈련되고 정신이 똑바로 차린 우리 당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 국민들을 흔들어 깨우고 또 의기소침하게 자포자기하는 이민 가려고 하는 우리 국민들을 다시 대한민국에서 확실히 정신 차리고 문재인 일당과 주사파 뿌리를 뽑아내고 김정은을 타도함으로써 진정한 자유통일을 이룩하는 것이 자유통일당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를 우리 김태복 위원장님과 국방전략위원회에서 잘 만드셔서 하나하나 국민들이 알기 쉽게 간단 명료하게 제시하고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국력이 합쳐지고 적을 쳐부수는 그런 효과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태복 위원장님과 전인국 부위원장님, 또 신성덕 장관님, 김한기 총장님, 여러 국방전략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촬영은 좀 마치고 딴 거 더 하실?
저기 임명장
네, 그러면 요거 내가 좀 촬영은 끝냅시다.
아니, 우리는 이제 끝내 성명서 있는데.
요거 주시죠.